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예정해 놓은 것이 세 가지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죄를 멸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정하셨다. 다시 말하면 구원의 일을 예정하셨다 하는 것 얘기를 했고요. 또 하나는 사람이 살 길을 예정하셨습니다. 살 길. 왜 살 길을 예정하셨느냐 그 얘기거든요. 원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요, 아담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라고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아담과 언약 맺은 것을 호세아 육 장 칠 절에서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과 언약을 체결하실 때에 아담에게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 생명을 지켜나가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언약을 깨지 말라. 언약을 깨는 게 뭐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을 때에는 하나님과 맺은 이 영생의 언약을 파기하는 것이다. 영생이 없어지면 너는 죽는다. 존재를 상실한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르쳐 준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영생을 잃어버린 아담의 자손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영생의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지 그것을 예정해 놓았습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 어, 이거 예정이네요. 한 사람 한 사람 걸어갈 수 있는 길을 다 하나님이 정해 놓은 거잖아요. 잠언 이십구 장 이십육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작정해 놓으셨네요. 그보다 또 직접적인 말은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인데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그러니까 인간의 걸어갈 길은 자기에게 전혀 없습니다. 다 여호와의 손에 있지, 하나님의 손에 있지 않습니까? 작정했다. 일에 작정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이 말씀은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데 오늘 아침에는 쌀밥 먹고 내일 아침에는 보리밥 먹고 이런 걸 다 정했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이 살 길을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시고 그 길을 기뻐하신다는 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정해 놓은 그 살 길을 따라가면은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이고, 하나님이 정해놓은 살 길을 떠나면 우리들은 영원한 사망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세상에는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두 길밖에 없습니다. 중간길이 없어요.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고 그런 중간길은 없습니다. 읽어드린 구절들은 개인마다 갈 길을 정해 주셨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이용하셨다면 잘못 인용한 것이죠. 그건 사람이 살 생명길이 하나님께서 정해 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에게 붙어서 순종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분은 네 생명이요 네 장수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자유선택에 관한 주장을 할 때 잘 인용되는 구절입니다. 살 길과 죽을 길은 사람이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결정되어 있는 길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아담이 범죄할 때 아담과 그의 모든 자손들은 사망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었다, 그렇게 말씀한 것이거든요. 이것은 마귀가 한 일이죠. 마귀가 사람을 유혹해가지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먹으면 죽는 겁니다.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고 마귀가 말했지만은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된 존재들을 마귀의 자손들이라고 했습니다. 아담의 후손들은 다 마귀 자손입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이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오셨습니다. 마귀의 일을 멸한다는 말은 사망을 멸하고 생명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되어 있는 그 영생, 예수님을 믿으면은 다 그 예정에 들어갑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히브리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혈육에 속했다는 말은 사망할 수 있는 상태다, 그런 뜻입니다. 그도 예수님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신 것은 죽으실 수 있는 몸으로 오셨다, 그 말씀이거든요. 그렇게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마귀가 죽은 겁니다. 이 개정판에는 마귀를 멸하시며라고 했는데 이게 헬라말로 카타르게오인데요. 이것은 멸하다는 뜻도 되고 없앤다는 뜻도 됩니다. 십자가에서 사실 마귀는 이미 없어진 거나 다를 것이 없죠.
그리고 십오 절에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사망에서 해방되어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그러니까 사망에 매여서 종노릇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이 생명의 길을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길로 걷는 자들에게는 영생을 주십니다. 그것이 작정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은 유명한 말씀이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 우리 구독자 중에 어떤 사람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예정해놓고 어떤 자들은 넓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예정한 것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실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든지 넓은 문으로 들어가든지 그것은 우리의 선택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 길은, 넓은 문은, 넓은 문은 사망의 문이고 그건 마귀 안에서 정해져요. 처음부터. 그리고 좁은 문 생명의 길입니다. 그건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오는 사람은 영생의 길로 걸어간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원치 않아요. 왜냐하면은 상당히 속박되는 것 같거든요. 그렇지만은 말이죠. 예수님을 믿는 생명의 길에 딱 들어서면 그 길처럼 자유로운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구독자들이나 저나 다 이 진리에, 자유케 하는 진리의 길에서 이 생명길로 걸어가도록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 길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 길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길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입니다. 그리고 이 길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 사람이 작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해 놓은 그 길을 따라 걸을 때에 우리는 생명의 길, 구원의 예정에 들어가는 것이니까 감사하지요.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부르죠? 생명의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구독자들이 이 생명의 말씀을, 예수님을 믿고 이 생명의 말씀을 따라 걷는 그 길을 하나님이 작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 길을 이와 같이 작정해 놓으시고 우리 모두에게 누구든지 그 길로 들어오면 영생을 얻는다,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들어야 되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말을 들을 때 가능한 겁니다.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게 구원받는다는 말의 뜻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담 안에서 죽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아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다 살아나서 이 생명을 가지고 계시는지요? 아무쪼록 이 말씀을 듣고 살아나는 생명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성령님 특별히 역사하시고 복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